자, 과연 치어풀까지 동원을 한 박대진 선수냐, 아니면 김태희 같은 애인을 두고 있는 네, 우리 김현규 선수냐. 과연 누가 집에 가고 누가 8강에 진출할 것인지 지금부터 16강 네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게임 시작이 됩니다.
네, 경기는
자, HKK 선수의 모습이 지금 이제 보이고 있는 거고요.
예, HKK 선수와 그다음에 포램 선수, 예, 모두 다 지금은 똑같은 총기를 지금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원형 경기장에서 경기가 펼쳐집니다.
네. 네, 기관스나 유저로 이제 두 선수 모두 다
아, 헤드샷!
자, 실력대 한번 그 실력 대결에서 먼저 기선제압을 제대로 해냈습니다. HKK 선수.
사실은 선수들이 보통은 이제 헤드샷보다는 몸샷을 많이 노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상대가 어디 있는지 위치 파악을 정확히 하고 일어서는 타이밍을 본인이 읽었다라는 거겠죠.
네.
아무래도 이제 그리고 이제 체력을 깎아놓고 헤드샷으로 마무리.
RPG!
네, RPG.
아! 포램 선수 복수에 성공합니다.
네. 포램 선수. 예, 그리고 이제 스파인을 주력 이제 서브 총기나 혹은 메인 총기로 이제 스나 유저들은 많이 사용을 하는데 치명타가 터졌을 때 드럼통이 한 방이거든요. 예, 바로 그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좋은 위치를 잡기 위한.
네.
자, 마무리.
야! 자, 지금 순간적인 그 스나이퍼의 움직임이 엄청나네요.
네. 자, 조금 더 침착하게 플레이하는 쪽이 현재까지는 HKK 선수 쪽인 것 같습니다.
자, 수류탄 다시 돌아가고요.
네. 자, 힐 존에서 어느 쪽으로 빠져나가는 대한 예측을 아, 남자의 대결에서 졌어요.
아, 이건 뭡니까? 네.
네.
대놓고 난사 나왔는데요.
네, 위치를 조금 더 깊숙한 쪽으로 들어가서 상대방의 거리를 확 좁히는 이런 과정에서 상대방의 이제 그 기관총에 조금 오랫동안 맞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기관총을 땡기는 순간 이건 피할 수 없다. 말뚝딜이다.
네.
둘이 같이 말뚝딜을 했어요.
그냥 정면으로 뛰어오고 서로 간의 원형 경기장은 예, 돌면서 같은 방향으로 돌았을 경우 거리가 좁혀지는 그런 구간이 있거든요.
네.
그런 구간에서 예, 당한 것 같습니다. 자, 수류탄으로 마무리.
아, 수류탄으로 마무리.
체력 자체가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예, 상대 리스폰 되기 전에 일단은 드럼통을 자기 본인 것을 일단 제거를 해놨고요.
자, 그리고 HP를 회복하면서 지금 이제 3대2, 3포인트.
네,
먼저 한 포인트를 앞서갑니다.
네. 자, 힐 존에서 오른쪽으로 빠져나가서
아, 자, 선수 박빙이네요.
네. 자, 진짜 박빙입니다. 16강 안에서 지금 현재까지 펼쳐진 경기 중에서 가장 박빙의 예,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가장 박빙. 네, 맞습니다.
사실 처음에 출발 자체는 HKK 선수가 좋았었는데 포램 선수가 어느 정도 정신을 차렸어요. 본인의 리듬을 좀 찾은 것 같습니다.
네.
자, 무빙 좋았죠. 지금은 예, 상대방의 아이템을 일단은 다른 방향으로 던지게끔 만들고 다른 방향으로 숨었었습니다.
야, 지금도 뭐
지금은 HKK 선수가 잘 맞추고 예, 체력.
네, HKK 선수의 헤드를 노리는 모습은 진짜 굉장히 광속이었네요.
네. 좀 아쉬운 타이밍이 지나갔고요.
이게 하도 이제 서로 심리전을 하다 보면 정확하게 쏠 수 있는 타이밍인데 안 쏘는 경우가 생겨요.
자, 네. 네. 요게 지금은 포램 선수가 하는 게 심리전이죠.
네.
엄폐물과 엄폐물 사이에서 앉았다가 왼쪽으로 가는 척 오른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상대방이 본인을 맞추기 위해서 머리를 들게끔 만드는 겁니다.
네.
본인을 위험에 노출시키면서 상대방의 공격을 유도하다 보면은 상대가 머리가 총보다 머리가 먼저 보이잖아요.
그렇죠.
그 순간 그 부분을 노리는 겁니다. 굉장히 과감한데요, 포램 선수는.
아, 역시나 어떤 젊은 피예요.
예, 자, 한 번 더 속지 않겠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HKK 선수가 안전하게 마무리.
자, HKK. 네.
자,
자, HKK 4포인트.
킬조.
아!
아!
4대4!
자, 세이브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만은, 자, 그래도 네.
아, 하지만 엄폐물이 박살이 나 있었어요.
예, 엄폐물이 원래 이제 엄폐물이 깨져 있는 데다가 많이 맞았어요, 그 전에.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체력이 낮아져 있는 상황.
자, HKK가 승리를 하면서 8강에 진출을 합니다.
그렇습니다.